한 이, 삼 일 있으면 따도 되겠네, 완두콩. 아니, 지난 가을에 이 도라지를 싹 캐고 개응가를 여기다 한번 묻었거든요. 그 정도면은 올해는 여기 도라지 날 거라고 생각도 안 했는데 뿌리가 잔뿌리가 있었나 봐요. 이 도라지들이 이렇게 많이 났어. 그리고는 새로 심은 상추는 이렇게 딱 세 포기 났다고 했더니 여기서 한 포기가 난 거야, 세상에. 아욱을 세상에 아욱도 이렇게 많이 컸네, 어느새. 내가 아욱도 두 차례 뜯어 먹었거든요. 아우, 이거 안 된다, 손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잘라야 되겠어. 이렇게. 아우, 이거 하고 저 밑에 감자가 안 왔을지 모르겠네. 나는 이거 아욱국에 감자를 넣어야지 좋더라고요. 그래서 감자를 비닐을 안 씌우고서 그냥 심었어요. 그러니까 비닐을 씌우면은 수확량은 많은데 내가 후벼 먹기가 나쁘더라고. 그래갖고 아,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이거는 버리고. 어우, 음, 아욱이 아주 푸짐하네. 연하게, 연하네, 커도. 그래도 올해는 비가 적당히 적당히 와가지고 이런 것들이, 어우, 코라. 세상에, 저쪽에 또 한, 아니, 난 생각지도 않은 이렇게, 이게 도라지가 이렇게 나와갖고 되게 신기한 거야.
그러면 이제 감자 캐러 가실 건가요?
예, 이거 아홉
네, 그럼 감자 캐러 가볼게요.
예.
아니, 감자 싹이, 뭐 싹이라고 말하기는 좀 간지러운데 여기 알맹이가 들었어요, 벌써?
글쎄, 이게 땅이 좀씩 갈라지길래 내가 이걸 이렇게 호맹이로 이렇게 이렇게 붙돋아 준다고 그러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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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지 이게 햇빛이 안 봐가지고 감자가 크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아리지를 않죠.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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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한번 파볼까? 이런 식으로 벌레가 이렇게 쪽쪽 잘라놔요. 근심이라는 게 약을 안 했더니. 이래갖고.
아, 이, 이것도 벌레가 있구나. 감자도 벌레를 먹고 잘라 먹는 게 있구나.
그러고 이게 뭐라 그러지? 이 여기서 감자 이 싹은 내가 볼 때는 이게 억세 뭐라 그러지? 좀 맛이 좀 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참 벌레도 여러 가지야. 그런 거 보면은.
음, 하나 캐볼까요, 그러면?
해볼까요? 얘가 싹이 제일 좋은가? 쟤가 더 좋은가? 어떤 놈? <laughs> 아이고, 여기서 하나 해봐. 안 나오는데? 이게? 안 나와, 안 나와.
요런 데가 조금씩 이렇게 갈라져가지고 내가, 어우, 아이고, 너무 어려. 아직, 아직 때가 안 됐나 보다.
그래, 좀 빠른 거 봐요. 유월도 안 돼서.
그런가 봐.
응, 원래 하지 감자라고 칠월 아이고야, 그거
<laughs> 아이고, 근데 나는 이렇게 좀 아까 후벼 먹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후빈다 그러지. 그래갖고 내가 여기 비닐을 안 세우고 이렇게 심은 건데, 아이, 빨리 커, 빨리 빨리 커 하면서 어디 또 한, 한 군데만 또 파봐야지. 이게 뭐가 이렇게 또 보이게 해놨어.
저렇게 나왔네.
어머, 개구리네.
어머! 아이고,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놀래키는 거네. 싹이 얘가 제일로 푸짐한데? 여기서 하나 해볼까? 어? 뭔가 걸려. 어, 어머. 아구, 아구.
아, 크다.
그냥, 어? 이거 나 거기 아욱 뜯은 데다 넣을래. 아, 난 아욱국에 감자가 들어가야지 좋던데. 아직 조금 일르긴 하고만서나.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금이 가, 이렇게. 균열이 돼. 어, 여기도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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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만 안 해. <laughs> 두 개만 더 해봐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후벼다 먹는 재미가요. 맛도 <laughs> 금방 캔 것이 맛도 있고 이런 재미로 내가 이거 하는 건데. 없어, 여기는 또. 아, 아직 때도 안 된 걸 갖다가. 뭐? 아, 다 고만씩하네 정말로. 어쩜 그렇게 똑같냐. 근데 여기 여기 시원찮은 거는 빨간 감자씨야 또 그거. <laughs> 그러니까 얻어가지고. 어머, 여기도 잘라놨네. 이거 이거. 어? 어, 여기 다 잘랐네. 여기에 뭐, 그 벌레 어디 있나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새카만한 벌레가 근심이라고 하더라고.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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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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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이게 금방 잘랐잖아. 이게, 이거 봐봐. 아, 이래갖고 이거를 그냥 한 주먹씩 잡아다가 닭 주면 또 닭들은 또 잘 먹어요. 아유, 그러니까 <laughs> 내가 사는 게 참 되게.
야, 감자 진짜 많이 캤네요. 어? 이 양심불량인데? 감자 조만한 거 캐오고.
아니, 근데 씨 자체를 그런 걸 심었어요.
아, 아, 씨앗이 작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그것도 얻어다가 나 왜 이렇게 얻는 걸 좋아해.
어,
아니, 그러니까 나만 보면은 동네 분들이 다 무조건 가져가라 가져가라 하니까 이게 그렇게 되는 거야.
어, 가져가라 해요? 어, 어,
이게 습관이고 내가 식탐이 많고 세간에 가면 또 잘 맛있게 먹고 그러니까 어른들이 재밌으신가 봐. 그러니까 아, 위에 얘 너무 늘어져 갖고 이거.
어,
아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또 대화도 하고 또 모르는 것도 알려주시고 그런 재미인 거지 뭐.
예. 네네.
아우, 이게 머리 위에 있는 게 이게 뭔가 머루 진짜 많이 달렸네.
머루에 머루. 아우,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세상에.
이것도 솎아주고 뭐 그런 게 있나요?
음, 제대로 하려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저, 저쪽에 한번 가볼까? 잠깐만.